인사이트 카드로 내담자를 파악하고, 파악한다기보다 내담자에게 필요한 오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셀룰라이트의 이제 감소를 위해서 아로마 테라피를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뽑은 카드를 보시면 이렇게 여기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 카드는 요 세 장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내담자 같은 경우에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은 생각을 좀 많이 하시고 긍정적인 마음을 끌어올리고 계신 분이고, 그 다음에 좀 희생적인 사람인가 봅니다. 희생적이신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 자신이 나 좀 요새 나를 좀 자극시켜서 내가 좀 그 새로운 것에 자극을 받아서 좀 나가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분한테 필요한 셀룰라이트 오일을 만들면 블랙 페퍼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 grapefruit, spearmint, 라임을 사용하셔서 셀룰라이트에 필요한 오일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 myrrh 오일은 저희가 이제 침향의 오일이라고 또 말하는 수지 오일입니다. 그래서 이 myrrh는 갑상선에도 도움이 되고 여성 호르몬에도, 호르몬을 이렇게 관리하는 데도 도움을 많이 주는 오일입니다. 그래서 이 블랙 페퍼 카드 나왔고요. 그 다음에 spearmint 카드, 그 다음에 그 grapefruit 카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드들을 중심으로 내용을 잡고 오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한 게 대충 맞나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50ml 병인데요. 반을 넣고 그러면 거의 25ml 정도 되는데 여기에 20% 정도, 20%, 그러니까 내담자의 나이에 따라서 이제 그리고 건강 상태에 따라서 이제 저희가 블렌딩을 사실은 5%만 하는데 제가 좀 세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담자가 이제 집에 가져가서, 아이고 여기 다 쏟아지네. 집에 가져가서 좀 세다고 생각하시면 이것을 코코넛 오일을 더 넣고 자신이 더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넉넉하게 오늘 만들어 가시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라임, 오렌, 라임, 그 다음에 자몽. 자몽은 담석에도 많이 도움을 주는 오일이죠. 예, 자몽. 예, 그 다음에 스피아민트가 있으면 좋겠는데 스피아민트가, 네, 이래서 매일매일 제가 말을 들어요. 이렇게 스피아민트 요 세 가지로 맛있는 냄새 하고, 그 다음에 레몬이 셀룰라이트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레몬 이렇게 하면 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들을 많이 내보내는 데 도움이 되죠. 네, 그래서 블렌딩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 한번.